짠한브로. 쟤는 이슬이보다 살이 쪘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모였습니다. 오늘 날씨가
카메라 당길지 모르겠는데 어두컴컴하니 약간 사연이 있어 날씨에. <laughs>
오늘은 세반의 동네로 좀 왔고, 멀진 않아요. 뭐 걸어서 십오 분 이십 분인데 또 그쪽 시세랑 이쪽 시세랑 또 다르잖아.
다르지.
부동산 전문 유튜버.
응. <laughs> 도심역과 덕소역 차이잖아.
그렇지, 그렇지.
도심역과 덕소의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예요. 덕소역은 지하철이 십오 분에 하나씩 있어요. 도심역은 삼, 사십 분에 하나씩 있어요.
아이고, 시골 동네 사는 애.
<laughs>
어디 시골 동네 사는 애가. 아. <laughs>
그래서 여기는 조금 더 싸지 않을까.
돈 없으면 일로 와야지.
삼십 분이면 뭐 어때?
역세권이야.
어, 역세권이지.
어. <laughs>
그리고 좀 빨리 움직이면 되잖아. 십오 분 일찍 일어나면 되잖아.
그 차를 사.
아, 아.
<laughs>
<laughs> 여기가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공기가 좀 더 좋아.
넘버원.
자, 여기 보십시오. 에이티엠기 있고요. 에이티엠기 있으면 끝난 거 아니야? 근데 신한만 있어요. 에누리 없이.
조흥은행 이런 거 없어?
아, 없어, 없어. <laughs> 그리고 이쪽이 내가 자주 다니는 숨헤어.
<laughs> 신혼이신 원장님,
어, 이분은 토요일은 쉽니다. 에누리 없이.
자영업 그렇게 해도 되겠어요?
<laughs> 아, 아니다.
한 푼이라도 더 벌려면.
내가 실수했다. 일요일날 쉰다.
아, 아, 그래도 한 푼이라도 더 벌려면.
주일날. 기독교이셔가지고. 형이 다가해.
<laughs>
<laughs> 상가 봐봐. 바이브 봐봐.
야, 이거는 일로 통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갈라면 가지.
어.
<laughs>
원가 절감했네. 이거 발을 좀 더 길게 했어야 되는데.
아, 아, 이걸 아끼시려고? 깨알이다, 깨알.
여기 간판들이 다 지금 기본 다 십 년 이상이네.
맞아, 지금. 어,
그리고 여기 또 부동산이 쫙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새로 생긴대.
아, 여기가 그거지. 신축 아파트.
어, 저기 진짜 멋있게 생겼어.
아, 뻥뷰는 뭐야?
아, 뻥, <laughs> 뻥 쏠렸다.
<laughs> 뻥뷰는 뭐야? 아,
아, 나는 그냥 사진이 뻥이다, 약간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아,
근데 뭐야? 일억에, 아, 월세 싸가지고 깜짝 놀랐네.
월세, 월세. 어, 이억에 백이면 와, 빡세네. 그리고 삼십사 평이네.
아,
여기 왜 더 비싸? 이십오 평인데.
일억이잖아 보증금이.
아, 일억이니까.
어, 그러니까 가진 거 없으면 이십만 원 더 내라.
아, 서글프네. 우선 너가 실질적으로 팔 개월 정도 남았잖아.
여기 도심역이긴 하지만 예비 와이프가 수자인이면은 들어갈 마음이 있다, 삼십 분 먼저 일어나겠다, 이렇게 멘트가 있었거든?
응. 가격을 보여줘야겠네.
어.
<laughs>
<laughs> 아, 그리고 내가 미리 알아본 바로는 삼억 육천짜리가 못 봤거든 나는?
삼억 육천이면 좀 비빌만한데?
그니까 아까 뭐 없죠. 지금 제가 뭐 가진 게 <laughs> 전혀 없지만 대출로 그냥 어?
아, 그니까 대출, 어, 대출이 나, 어, 몇 억까지 나오더라?
요즘 좀 삼억인데 그게 좀 많이 좀 줄었대.
삼억까지 나오지 않나? 그거 안 되겠네. <laughs> 탈락.
그러니까 어.
우성 아파트가 비싸네.
봐봐, 형 위가 다르잖아.
아, 매매야? 전세인 줄 알았어.
<laughs>
야, 이런 거 한번 해봐. 어쨌든 집이 있는 게 좋아.
아니 뭐 놀리는 것도 아니고.
아니, 나도 없지만.
<laughs>
신혼부부 이런 걸로 하려면 오억이야. 거기서 팔십 퍼센트인가? 일 거야.
그것도 이게 좀 있는 사람만 그렇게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 그것도 맞지. 소득이 조금 있어야 또 그것도 되고. 그 알지? 그 알앤디인가? <laughs> 아니, 그 있어 있어 있어.
어, <laughs> 부동산 전문 유튜버 아니었어요?
어. 아, 부동산 전문 유튜버인데 너무 전문가처럼 하면은 약간 꾼처럼 보이니까 나는 이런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치 그치.
토지를 사야 돼, 토지를.
아, 그치, 야망이지 이거는.
진짜 부자가 되려면. 어, 집도 없는 놈이 이런 얘기 하니까 좀 그러네.
이거 보니까 괜히 움츠러드네. <laughs>
여기가 덕소 거기보다 좀 더 싸다고 해서 좀 보고 있는데요. 좀 비싸긴 하네.
우리같이 없는 놈들은 뭐 삼억이나 사억이나 <laughs> 매한가지기 때문에.
<laughs> 아 근데 또 여기가 맛집이 많아요.
그래도 야, 근데 맛집도 많고 여기 산이 우선 미치잖아 여기가. 여기.
산에 전기를 어?
여기다가 해시태그로 가평 달잖아? 여기 가평 되는 거야.
그치 그치.
<laughs>
내 고향 빈대떡 저기가 유명하거든. 형 조재현 배우 알지? 그 감초 역할 많이 하시고 <laughs> 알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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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laughs> 알아.
아, 보면 알아 형이 얼굴 보면 알아.
어, 보면, 어.
그분은 저기서 두 번이나 마주쳤어.
아, 진짜? 아, 여기 사시는구나.
어. 사시는지 저것 때문에 오시는 건지.
아, 뒷동네 먹을 때도 꽤 많지 않아, 여기?
근데 그 정도의 맛은 아닌데. 아, 꽤 많지 꽤 많지. 그걸로 넘어갈까 우리?
근데, 아, 그래.
맛집 탐방으로?
우리가 이제 편의점 업자라 그런지 씨유버가 먼저 보이네.
어, nice to see you.
저기가 그거잖아.
컨테이너로 된 맛집 진짜 맛있어요.
어.
되게 저렴해.
맞아, 맞아.
해삼 이런 거 막 만 원. 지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가격이 그때는 엄청 저렴해요.
어.
그리고 우성의 자랑이 있습니다. 춘천 우성 닭갈비.
야.
우성 춘천 닭갈비가 아니잖아. 춘천 우성 닭갈비잖아.
아.
어, 형 그럼, 그럼 여기서 한 닭갈비?
아, 근데 내가 얼마 전에 그 춘천을 갔다 와가지고 춘천에서 닭갈비 먹고 왔어.
안 원?
그래서 난 오리지널 먹고 왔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 조금 건너뛰고.
아, 그러면은 나 할 말이 없지. 어, 어.
야, 이런 게 있어야 돼. 시골 동네 가면은 이런 게 있다고. 여행지.
그치, 그치. <laughs> 뭔가 이런 거 있잖아. 전기 받는 거 알지?
아, 한번 봐봐. 월세 백이십? <laughs>
여기에 뭐 이런 게 또 생겼더라고. 디저트 카페가.
어.
음.
야, 여기 있네. 결혼식 답례품.
아. 결혼식 답례품은 난 정했어.
뭔데?
내가 직접 삶은 수육. 아씨. <laughs> 냉수육.
파는 거 아니지?
<laughs>
<laughs> 거기에 뷔페도 넣어.
아, 거기에 너?
어, 냉수육 해가지고 식비에서 좀 빼.
어.
네.
<laughs> 아, 뒤에 잘 쳐보면은 아, 비 추적추적 내린다.
근데 여기 은근히 좀 가고 싶은 데가 꽤 있다.
맞아. 내가 맨날 퇴근이 늦으니까 여기 오면 맨날 다 문 닫아 있단 말이야.
음.
그래서 경험을 많이 못 해봤어.
어,
바로 앞에 동막골 미쳤잖아, 간판부터. 그 다음에 내가 저번 주에 여기는 한번 와봤어. 직화구이 불닭. 분위기 장난 아니지.
어, 둘 다? 야, 여기 봐봐. 누가 메뉴판 요새 이렇게 써놓냐.
그러니까 자신감이야 이거는.
<laughs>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번에 왔어가지고 저희 먹는 것만 좀 찍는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저희 먹는 것만 좀 찍을게요.
아,
<laughs> 너무 맛있어가지고 가격도 합리적이야.
그러네.
김치찌개 만 오천 원, 이천오백 원이야.
일주일 만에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짠한 브로. 일단 빨리 정해봐요. 오늘 같은 날씨에 뭐 먹어야 돼요?
배고파. 내가 봤을 때는 전이 하나 들어가야 돼. 감자전이랑 찌개도 하나 있어야 되거든?
나랑 마음 통했네.
<laughs> 그 다음에 또 먹어?
<laughs> 둘이 왔으니까 세게 먹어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하나 선택권 하나 줄게.
여기가 불닭이잖아.
아, 그러네. 상호가.
불닭 하나 먹어야지.
그러면 나는 테토남이니까 무뼈 닭발. <laughs>
<laughs> 사장님 주문해도 될까요? 어, 저희 무뼈 닭발 하나 하고 감자전, 김치찌개 이렇게 주십시오. 술은 가져가는 거죠? 예, 예. 아유, 뭐.
야, 이렇게 셀프 서비스구나.
무조건 여기 무조건 셀프.
아, <laughs> 벌써 시원하다. 어. 아, 이 남자 새끼가.
어, 형이 좀 해봐.
아, 해줄게.
아, 거기 있어?
<laughs>
<laughs> 그걸 왜 보고만 있어?
좋다.
주말에 또 이렇게 집에서 나오게 해줘서 고맙다. 감사합니다.
진짜
오,
냉장고 맛. 냉장고 맛이야 이거. 밑반찬이 맨날 바뀌더라고.
근데 가지 좋아해.
응. 그치 그치.
음, 아, 진짜 좋다.
간 좋지. 응, 응, 응.
진짜 너무 맛있다.
사실 이런 데는 그냥 한 병 시작하고 가는 거잖아. 거짓말 안 치고 우리 아버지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이분함. 오.
음, 이 분 안에 다 먹겠다, 그치? 그래도 생각보다 소주는 싸진 않네요.
어.
노포 느낌은 원래 한 사천 원 때려줘야 되거든.
그치 그치. 그런 트렌드가 좀 빠르시네. 이런.
아, 여기는 이제 맛있을 수밖에 없네.
<laughs> 배고픔을 최대 극단으로 치우친 다음에 그 다음에 음식이 나오니까.
지금 다 비웠잖아요.
<laughs> 와, 씨.
<laughs> 와, 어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야, 야, 이것도 서비스야?
와. 때깔부터 서비스 서비스.
와, 냄새가 죽인다.
응. 불 냄새가.
지지골.
오, 씨. 야, 그놈 통통하네.
닭발 되게 오랜만에 먹거든? 넣자마자 매웁진 않아. 삼키고 나니까 매운맛이 확 오네.
아, 그게 맛있게 매운 거잖아.
와, 불맛도 너무 맛있다.
응.
와.
달려보자 오늘. 야, 우. 음, 응? 왜 이렇게 불맛이 이렇게 많이 나지?
불로 만들었으니까.
<laughs>
음.
맛있다. 응.
아, 나 맵찔이 아닌데 조금 매콤하네?
뒤에 사, 오, 살짝 오네. 맵잖아. 이게 밥이야.
야, 이거를 올려가지고.
살포시.
아유.
어! 너무 뜨거워서 매운 걸 몰라. <laughs> 또 노포의 입장 조건이 있잖아.
뭐, 뭐야. 뭐, 배?
아니, 아니. 했지?
뭐라고?
보경, 보경.
아, 노.
<laughs> 우리 노포 아닙니다.
<laughs> 그치, 그치.
둘 다.
어.
심지어 형은 두 가지 한꺼번에 했잖아.
저, 저 맹포.
어, 맹포 뭐죠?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정도였던 것 같은데 맹장에 걸렸습니다. 그때 어머니가 현역 간호사셨는데 어머니 병원에서 맹장 수술을 하게 됐는데 전신마취를 하거든? 전신마취를 딱 넣자마자 어머니가 와서 밑에도 같이 해주세요. 밑에도 같이? 난 진짜 몰랐어. 꿈에도 알, 알았냐고. 난 아직도 생각나는 게 이제 마취가 딱 깼어. 병원 복도에 있더라고. 꿔다 놓은 보리차처럼. <laughs> 이동 침대에 누워있는데 이게 위에만 좀 아파야 되는데 밑에까지 아픈 거야. <laughs> 어, 이거 뭐지?
<laughs> 그러니까 수술 잘못됐나?
알고 보니까 위아래 그냥 다 그냥 박살낸 거지.
이엑스아이디.
위? 아래.
아래 다.
그래도 전신마취를 했으니까 원래 그 부위에 주사를 놓는다며.
그치. 그 느낌을 못 받았구나.
그거는 몰라. 다행히. 근데 지금 고통이 두 배.
그게 사실 할 때보다는 후유증이 아픈 거잖아.
아, 그렇지. 대신에 어머니가 현역이셨습니다. 수간호사. 일 인실.
와.
그때 당시 막 자동 침대 막 쭉 올라오는 거 있지.
하루 종일 했겠네, 그거.
<laughs> 아니, 아파도 못해.
<laughs> 그래요. 아, 아픔 다 잊어.
<laughs> 그래.
<laughs> 그래도 어머니 덕분에 당당하게 노포 입장하고 <laughs> 이걸 이거는 한 번에.
아. 어쨌든 어. 나는 이관왕이야. 맹포야, 맹포.
<laughs> 아, 이 매운 거와
야,
뜨거움을 한꺼번에. 맹포 조합이네. <laughs> 맹장 수술하면은 뭐 먹는 것도 막 조심해야 되고 막 그랬지 않았어?
우선 맹장 수술을 하고 나서 방구가 나와야 일반 죽을 먹을 수 있어.
아, 그래?
그 전에 미음.
선방구가 나와야 섭취가 가능하다.
어, 방구 나오기 전까지는 진짜 힘들어. 방구 나오잖아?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아. <laughs> 진짜 막 비지엠 터져.
할렐루야. <laughs>
그리고 나서 이제 일반 죽을 먹는데 쌀죽 간장 살짝 해가지고 산의 진미야 거의.
어. 와, 진짜.
와, 이거 맹장 한번 해봐야 돼. 죽을 맛있게 먹으려면.
<laughs> 음, 맵다.
아, 나는 딱 매콤한 거 좋아. 너무 먹어봐. 떡이 더 매워.
아, 그래? 떡이랑 이게 같이 해서.
너무 가까이 하면 안 돼. 어, 됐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하네.
음, 땀이 줄줄 나네.
어, 다이어트네.
<laughs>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얘기했지, 내가.
에이, 와, 와.
파인더!
진하다.
진하지?
어.
와.
고, 죽게.
아레오니.
<laughs>
<laughs> 아, 내 거는 이렇게 두부만 줘.
아니, 내가 좋아하는 부위다.
<laughs> 어.
지방에.
무슨 뜨겁지?
음? 와, 김치가 신김치 딱 맛있네.
그치, 솜씨 좋으시지?
이거 끓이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아, 네.
야, 이거는 무조건이다. 야, 이건 밥이랑 계란 후라이 하나 있으면.
끝나지, 그냥. 그, 돼지 되는 길. 돼지 로드.
<laughs>
아우. 아. 전형적으로 맛있는 김치찌개 그 색깔 있잖아. 약간 홍당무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
음, 묽지가 않아.
어, 어.
아,
아, 밥 하나 먹고 싶다, 진짜.
다이어트 해야지, 씨.
형, 다이어트 잘 되고 있는 거지?
와, 버섯.
아, 나 이거 좀 벗고 싶은데 벗어도 되나? 여기가 약간 에로틱하네. 옷을 벗게 만드네.
<laughs> 썸 타시는 분.
아, 요즘 형 이것저것으로 많이 힘들 텐데 힐링 한번 하라고 내가 여기 오자 그랬거든? 괜찮아?
그럼, 아, 너무 좋고, 진짜 돈까지 내면은 진짜 싹싹김치.
이거 내가 낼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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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내가 낼게!
<laughs>
<laughs> 이만 원만. 내가 삼만 원 낼게.
아, 너무 좋지.
어, 그. 아, 아, 여기 고기 많은데 고기를 안 퍼주고 걔 두부만 퍼줬어.
아, 내 거야. <laughs> 괜히 살찌는 게 아니다.
<laughs> 와, 치밀해 아주 그냥. <laughs> 스대라고 하잖아, 스대.
<laughs>
스마트 돼지.
아.
<laughs> 스대.
와.
소주 리필해야 되겠는데? 갔다 와.
와. 우리 항상 앉을 때 내가 여기 앉고 네가 여기 앉잖아. 근데 오늘 좀 다르지?
아, 그러네.
어, 이게 쓰대.
아, 이게 진짜 확실하네. 확실히 쓰네. 아니, 이왕 돼지인 김에 스마트한 게 낫잖아.
그치?
<laughs>
아, 싸브라.
싸브라.
어우, 아, 너무 맛있다. 오늘 진짜 술 마시러 온 게 아니라 뭔가 식사하러 온 느낌이야.
밥만 안 시켰지? 식사, 식사.
밥 먹을 걸 내가 마련해
여기다 라면 사리 넣으면 끝나는 건데.
있어?
라면은 있으니까 라면 사리 한번 물어봐 볼까?
아니, 아니, 아니. 야, 끌어올라, 끌어올라, 끌어올라.
끌어올려!
야, 이때쯤 먹어야 돼, 이때쯤 먹어야 돼.
어, 이때쯤 먹어야 이때쯤 먹기 시작해야지 딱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와, 아까보다 국물도 더 진해졌어. 와, 라면 넣는 거랑 안 넣는 거랑 다르라고. 이게 저게 얘기했잖아.
<laughs> 아, 라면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사업자를 두지 말고.
좋았다. 안 먹었으면 후회할 뻔했다.
그렇지?
와. 와. 와.
우리가 뭐 그렇게 아재는 아니지만 놀이터야, 놀이터. 와서 땀도 쭉 내고.
사우나 한 만 원 정도 하나? 요새? 거기 가느니 그냥.
와, 이런데 또 이런 것도 이런 거 보면서 한잔 하는 거야, 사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원래는 약간 그 비키니 언니들 있어야 돼.
<laughs> 그 옛날에 호프집 가면 그런 거 많았잖아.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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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외국 비키니 언니들.
벌었던 사람이 빵원 벌면
와.
드실만 하세요? 어우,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로.
아, 예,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와, 이렇구나.
와.
사장님, 제가 근데 인터넷에서 들었는데, 사장님이 예전에 호텔에서 뭐, 아, 원, 아, 감사합니다.
오래전에 했어요. 예전에, 아, 그래서 이게 음식이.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겸손하시네. 나 같으면 내가 호텔에서 예전에
맞아.
저기 손님들 불닭 사장님이 호텔에서 근무하신 것뿐만이 아니고 거의 평생을
일했잖아. 아이, 뭐, 그냥 뭐. 어, 네. 어, 네.
요식업을 하셨구나.
예, 다리가 편찮으셔서 더 이상 확대를 안 하려고 하는.
아, 뭐 확대하셔야 되는데, 사실.
저분은 굉장히 욕심도 없고 소위 재야의 고수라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제가 딱 맞는 표현입니다.
아, 제일 고수.
제 교수님. 진짜 후계자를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와가지고 <laughs> 허드렛일 하면서 허드렛일 한 두 달 하면은 <laughs> 허드렛일 이십 년.
<laughs> 예. 아, 예. 그치, 그치. 한 이십 년 해야지, 허드렛일을. <laughs> 무슨 두 달을 해.
<laughs> 야, 이거는 진짜 강원도에서 온 해시 브라운이야.
야, 감자전.
이거 <laughs> 그니까 간장도 허추, 허추지 않잖아.
그치. 아, 나 감자전 너무 좋아해.
근데 저분이 손님이 너무 많이 오는 것도 원하지 않아.
음, 제일 라스트로 나오는 이유가 있어. 주인공이 아니야. 진짜.
나는 진짜 감자전을 예전에 이모가 사와서 처음 먹어봤나?
응.
맨날 김치전, 부추전에 밀가루잖아, 부침가루.
그치?
근데 식감이 너무 다르더라고. 근데 벌써 지금 말하면서 침이 나오네.
다르지.
그때부터 나의 전에 원픽은 감자전이거든.
맞아, 옛날부터.
그치, 제대로지. 퀄리티가 미쳤어.
아, 진짜 돌았다. 이, 아. 내가 딱 그때 먹었던 그거야. 이모가 사왔던.
이모가 해줬던 애 사왔던.
<laughs> 맥도날드 해시 브라운 이런 거 맛있긴 한데 이 식감은 안 돼.
육십 세 이상 분들 경비 자리나 나올까 말까.
아, 나 이런 쫀득 식감 너무 좋거든.
여기다 이거 김치 하나 올려봐.
와.
오십가 나와.
어?
한마디로 당신 나이에
그치? 킥이지.
와.
나도 자격증이 있는 나와서 문과를
와, 오면은 감자전부터 일단 주문을 해야 될 것 같아. 먼저.
아, 나 일 등이다, 이거.
음. <laughs> 잠깐 아저씨처럼 <laughs> 먹네.
국가에서. 그러니까 아니 예산이 없어.
아.
아우, 이거 하나 더 먹어도 돼?
아, 먹어, 먹어, 먹어.
응.
다 먹어도 돼. 나 이만 원밖에 안 냈는데, 뭐. <laughs> 원래 사실 간 센 거 먹고 간 약한 거 먹으면 약간 덜하잖아, 맛이.
그치, 그치, 그치.
전혀 아니야. 씹어 먹어, 그냥.
적셔가지고 먹으면 국물에 어, 어.
아, 국물에 이렇게? 아.
또 이 맛이 또 있거든요.
오, 네 생각도 못했어.
너희들이 지금 뭐 연, 여기서 연주한다고 해서 마치
와.
결혼식 답례품을 감자전으로 해야 될 것 같아.
그래. 그 감자전 정성인 게 뭐냐면 막 갈아야 되거든.
그치, 내가 그래서 감자전 안 해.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응.
아.
뭔가 진짜 치열한 한판 승부를 나눈 것 같은 느낌이다, 진짜.
아. 아니, 나오는 데는 거의 다 합쳐서 한 사오십 분 걸린 것 같은데 먹는 거는 금방이네. <laughs>
<laughs> 진짜 술 먹으러 왔으면은 소주 엄청 때렸을 것 같지 않아?
음.
천천히. 분위기도 너무 좋고 그러니까. 어.
밤에 친구 불러가지고 야, 야, 한잔해. 그리고.
가서 이만 원만 가지고 가고. <laughs>
근데 진짜 이만 원이면 해결 될 것 같아.
그치, 일 인 이만 원이면 되지.
어, 뭐 때려 먹는 거 아닌 이상 소주 한두 병에 안주 한두 개 이렇게 하면은
비닐 하나 얻어올까? 이거 형수님 마포에 드려야 돼.
어, 그러니까 닭발도 맛있어. 어.
저희가 드디어 구독자 칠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기념 라이브를 진행하기로 해가지고 술은 여기까지만 먹자.
그래. 근데 배부르기도 해.
맛있게 잘 먹었다 진짜.
김치 너무 맛있다. 양도 너무 많고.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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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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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이고. 야, 이거 무조건 맛있네.
아, 전화를 하는 게 보통이잖아.
아우,
계속 전화 물었더니
음.
진짜 이거
아, 맛있다. 오랜만에 먹는데 맛있다.
아버님 소식을 내가 이번엔
구독, 좋아요, 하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브렉.
감사합니다. 사브레.
뭐야, 살아있는 거? 그래서 내가 어?
아우. 맞, 맞으시죠? 아유, 제가 아까
<laughs>
아버님이 그쵸?
아유, 맞아요, 맞아요. 네, 긴가민가 하다가 맞으신 것 같아가지고. 아유, 아유,
아, 예.
아, 못 알아봤어 진짜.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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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오늘 너무 잘 먹었다.
진짜 행복한 한 끼.
좋은데 오니까 또, 또 이 년, 어.
좋은 인연 또 인연이요?
이 년!